새 언약이 주는 약속, 새 언약이 주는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옛 언약, 즉 시내산 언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 언약이 요구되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해 보시면 저 첫 언약이 무엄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 없었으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첫 언약, 즉 시내산 언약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새 언약이 필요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내산 언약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옛 언약이 은혜 언약이 아니기 때문에 문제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옛 언약, 즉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질 당시 구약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최대로 나타난 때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내산 언약이 이 주어질 그 당시가 바로 출애굽 때에 즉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열 가지 재앙의 역사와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을 깨뜨려서 물을 주시는 그러한 최대한의 이 언약, 은혜가 나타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 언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내산 언약, 즉 율법이 문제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구 절 상반절 말씀해 보시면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 인도해 내신 이후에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 애굽의 이 노예 생활의 심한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 응답으로 구원받고 그 다음에 이 옛 언약인 시내산 언약이 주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충만한 때에 이 언약이 주어졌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 언약의 은혜가 결핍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엇이 이 문제겠습니까? 구 절 이 하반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옛 언약의 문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한 것, 이것이 가장 큰 문제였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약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께 온전히 돌려야 할 그 가치를 돌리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불신앙의 역사를 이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을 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이 거부에 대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음행한 여인의 이 비유를 사용해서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예레미야 삼 장 이 절 말씀해 보시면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음행한 여인이 지나가는 아무 사람이나 붙들고 이런 관계를 가지자라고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이 섬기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말하는 자신들에게 복을 주는 신이다라는 그런 말만 들으면 끊임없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 대적하는 그러한 행위를 이 반복적으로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이 거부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게 돌보지 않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이 불에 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의 포로가 될 수 있는가 라는 그런 의문점을 이렇게 가지게 되었지만, 궁극적으로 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신들에게 또 무엇이 문제 있는가, 문제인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했을 때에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자신들에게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 바벨론 칠십 년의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이 두 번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게 되는, 어, 그러한 이 그 불순물을 다 제거하는 그런 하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다라는 그러한 기록은 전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들음으로 인해서 그 믿음이 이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아갔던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 고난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길이다, 저 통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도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렇게 돌보지 않으셨다. 즉 다르게 말하면은 이방인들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징계하셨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구원이 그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의 이 구원을 의미한다면은 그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부는 다시 이 바벨론의 노예 상태로 돌아가는 그러한 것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똑같은 그런 원리가 이렇게 적용됩니다. 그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그 자신에게 이 자유를 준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문제, 특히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 간섭하는 하나님, 그 자신의 이 자유를 침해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왜 선악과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는가? 모든 에덴 동산에 있는 다른 나무의 열매는 마음껏 먹으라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왜 하필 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못하라 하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유를 침해하고 계시는가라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이 결국은, 결국은 이 마귀가 이 틈을 타는 그런 통로를 이렇게 열어주게 된 것이고, 그를 통해서 결국은 이 죄를 짓게 되는 그러한 이까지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자신들이 온전히 자유를 누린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 실질적으로는 그 반대라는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모든 인간들은 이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죄의 속박 가운데 이 매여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성령이 함께 하시는 곳에서는 온전한 이 자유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이 진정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은혜 안에 있을 때만이, 즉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이 우리가 이 죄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사망의 이런 저주로부터의 이런 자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의 온전한 그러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이 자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너무나 잘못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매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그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런 사람들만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데, 이러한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진정한 그러한 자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마치 하나님 앞에 매주일마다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이 의무로서 이런 생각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이게 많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실제적으로 이 예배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드릴 수 있는 이 권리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특별한 권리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과 이 의무로서 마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사람과 그 차이점은 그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어제 저 케이비에스 스페셜이라는 그 프로를 봤는데 그, 그 이전에 오래전에 한 내용입니다. 즉, 그 히말레, 그 히말, 히말리아인들이 그 사는 그 삶의 이런 생활 방식에 대해서 이런 다큐멘터리로 이 찍은 것인데, 예, 거기에 그 어린 이 학생들이 그 학교를 이 가기 위해서는 이, 이 눈이 이 있기 때문에 그 눈, 눈을, 눈밭을 이 넘어서 산을 몇 개나 넘어서 가는 것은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이, 그, 허, 이 강이 흐르는데 그 강이 약 한 이 개월 정도 이렇게 이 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얼은 그 강을 따라서 그 어마어마한 그 거리 몇 날 며칠 한 십 일 정도의 길을 그 아버지가 그 자녀를 데리고 그 먼 길을 그렇게 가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 이렇게 그 방송으로 나오는 것을 어저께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갖냐면, 그렇게 한 거의 한 십 일이라는 그 기간, 그리고 그 추위, 그 얼음, 강이 얼은 그 위를 그렇게 안 그러면은 이 외부 세계와 완전히 단절되는 것이죠. 눈 때문에 사실은 산을 넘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 강이 얼 때만이 그 히말리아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저기 이 멍, 이 그 길이 열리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애를 데리고 그 얼은 그 강 위를 이렇게 애를 데리고 걸어가고, 또 요, 요즘은 이 온난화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아직 이게 녹지 않을 건데 이게 빨리 녹기 때문에 아침 일찍 그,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심지어는 이 중간중간에 이 얼음이 녹아서 물이 있기 때문에 그 옷이 젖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옷을 벗고 그 팬티만 입고 아버지가 그 애를 머리에 이렇게 그 이렇게 어깨에 그 이렇게 짊어지고 그리고 배낭 같은 거 또 메고 그렇게 그 장화를 신고 그 찬물에 그렇게 애를 데리고 그 학교를 데려다 주는 거예요. 야, 그것을 보면서 그 애들에게는 얼마나 그 학교 가는 것이 특별한 권리로 생각할까? 왜? 그 동네도 많은 애들이 있지만 갈 수 있는 애들이 있고 갈 수 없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그 십 일 정도의 그 먼 거리를 그 부모가 그 애를 데리고 그 또 어린 애들이 거기 보니까 제 큰 애가 열세 살 문 애들, 애로 나오고 있는데 그 추위를 견디면서 그 먼 길을 이렇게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공부를 하고 싶다는 것이죠. 저 그 히말라야 그 마을에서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 더 좋은 것이 기다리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애가 인터뷰를 하는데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들으면서 야, 이런 애들은 얼마나 그 학교에 가면 공부를 열심히 할까? 이 간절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 애를 봐도 그렇고 또 많은 애들이 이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권리인지 사실은 그것을 너무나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감사도 이렇게 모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그 먼 거리 학교 갔을 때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자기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한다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가 우스갯소리지만 이 멀리 있는 성도들이 더 빨리 오잖아요. 가까이 있는 성도들이 지각할 때가 더 많고, 왜냐하면 멀리 있는 성도들은 교회에 지각하지 않으려고 좀 일찍 서둘러 보니까 생각외로 일찍 교회에 도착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가까이 있는 성도들은 교회가 가까우니까 뭐 시간 맞춰 가야 되겠다 해놓고 이제 가까이 왔을 때 하다 보면 갑자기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하다 보면 좀 늦을 때도 있고 지각할 때가 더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멀리서 힘들게 오는 성도가 또 더 은혜 받는 그런 일이 많다라고 이렇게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말을 할 때가 있는데, 우스갯소리 같지만 그게 옳을 수도 있습니다. 왜 교회, 교회 오는 길이 힘들고 어려우면 내가 이렇게 힘들고 교회에 왔는데 내가 은혜 받고 가야지 하면서 그 마음 자세가 달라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떠한 마음 자세, 이걸 특권으로 생각하고 예배를 드리느냐, 아니면 의무로서 마지 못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이런 속박을 주셨다. 내가 예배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 줄 것 같으니까, 응? 마, 마, 마치 이 출수, 그, 그 출국 명부에 도장 찍는 것처럼 하, 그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벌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 때문에 예배를 드린다면 과연 우리가 무슨 은혜를 받겠느냐, 이 말인 것이죠.
인간들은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마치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죄의 노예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이 자유로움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지만 그것만큼 이 어리석은 삶도 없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옛 언약, 이 시내산 언약의 이 문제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 은혜가 결핍된 것이 아니고 이 구원의 이 역사를 외적인 그런 부분에만 집중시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옛 언약은 그 언약이 요구하는 것을 이루는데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간에 이 약속된 이 언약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 필요한 내적 능력을 전혀 주지 못하는 것이죠. 저 외적인 그러한 이 부분들은 충분히 갖춰져 있지만 그 외적인 부분들을 이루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런 내적인 능력을 공급해 주지 못한다라는 것에 사실은 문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 절 말씀해 보시면 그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다. 즉 옛 언약, 즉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 그리고 그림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모형과 그림자라는 이 말은 그 참과 거짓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참과 이 일시적인 것의 이런 대조로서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일시적인 것은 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림자는 햇볕이 있을 때야 있지 햇볕이 사라지게 되면 그 그림자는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즉 이 율법이라는 것은 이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은, 율법이라는 것은 이 온전한 것, 이 부족한 것이, 것은 온전한 것이 오게 될 때에 반드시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시적인 것은 없어지게 되고 영원한 것이 요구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이 우리들에게 주는 그런 약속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첫째는 이 성령의 변화시키는 그러한 역사가 바로 이 새 언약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해 보시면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그 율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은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 절 말씀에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이 율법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메시아를 바라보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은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만드는 것이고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시내산 언약, 즉 율법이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은 구약에 있는 모든 믿음의 선진들은 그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내 때를 바라보며 즐거워하였다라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인 것이죠. 아브라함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뻐했다는 것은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이 구원을 얻은 것이죠. 즉 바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칭함을 얻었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에서 하나님은 인간의 이런 연약함에 대한 그런 대비책을 이렇게 세워주셨습니다. 즉 율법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법을 실제로 우리 안에서 있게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이 성령의 이 역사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그, 그, 능, 그 은혜와 그리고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우리에게서 오는 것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 옛날에는 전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새벽 기도도 열심히 드렸는데 아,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서 이렇게 열심을 이렇게 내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든지 흘러 넘치고 있죠. 문제는 무엇입니까? 내가 영적으로 게을러진 것입니다. 사실은 내가 영적으로 게을러진 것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을 멈추는 그러한 일은 하지 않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면 성령의 은혜 역사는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신자는 성령의 이런 이 발동이 먼저고 그 다음에 나의 의지가 이렇게 따라가게 됩니다. 왜? 어린 아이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보여주시고 많은 역사를 하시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나게 되면 내 결단, 그 하나님 앞에 내 의지 발동이 앞서게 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결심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이렇게 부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다니엘이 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그 왕이 주는 진미를 내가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하지 않습니까? 결심. 그 결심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왜? 안 먹으면 죽습니다. 사실은 왕이 주는 진미를 안 먹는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결단을 하니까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자신, 그 다니엘과 그런 아이들을 관리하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감동시켜 주시고 그렇게 먹지 않도록 몇 일간의 그런 시간들을 허락해 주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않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사실은. 왜? 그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관리하는 그 사람도 죽습니다. 사실은. 그런데도 성령께서 역사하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그러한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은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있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 후서 삼 장에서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그 하나님의 이 육의 마음판에 쓴 것, 그리고 돌판에 쓴 것으로 이렇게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즉 새 언약은 마음판에 하나님께서 기록한 것이고 그 율법은, 옛 언약은 돌판에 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말씀해 보시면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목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어, 이것은 옛 언약의 이 외적인 역사 그리고 새 언약의 내적인 역사를 이렇게 대조하는 것입니다. 그 새 언약의 내적인 역사는 이 성령의 역사인 것이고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해 보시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성령께서 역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이렇게 닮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 언약의 두 번째 약속은 죄에 대한 용서입니다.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셔서 그 십자가에 죽으실 이 미래 때를 고대하면서 이 십이 절 말씀을 사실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이렇게 도말하시고 우리가 행한 무서운 모든 죄악들을 잊어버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시편 백삼 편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재갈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언약이 우리에게 주는 그 위대한 약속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은혜, 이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그 자신과의 이 관계 속에서 수많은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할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이 보혈의 은혜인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새 언약이 주는 약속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십 절 하반절에 보시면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죠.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하면 곤란합니다. 사울의 문제점이 뭐였습니까? 당신의 하나님. 사무엘이 왔을 때 항상 사울은 당신의 하나님 이렇게 말을 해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내 삶에 당신의 하나님이 되면 이것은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삶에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 쌓일 수 있도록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다라는 이런 간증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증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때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부활로 인해서 우리들에게 새 언약이 이렇게 부어졌습니다. 첫째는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고, 둘째는 완전한 죄 용서고, 셋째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새 언약이 주는 이런 축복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 완전한 죄 용서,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 이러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